봐봐. 이거 여기 속에 넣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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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거기 있어? 어딨어? 그래서 어딨어? 어딨지? 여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오이? 봐봐. 슝슝슝슝슝. 어딨어요? 거기 없는데? 이거 봐봐. 이거 여기다 넣었어. 어딨을까? 어딨을까? 옳지? 박스 들어봐. 우와, 박스 안에 뭐 있었어? 그거 찾았어? 이거 윤서 좋아하는 거지? 이거 숨겼어요. 봐봐, 윤서, 이거 윤서 좋아하는 거. 어딨어? 찾아봐. 어딨어? 어딨어? 거기 안에 있어? 열어봐.
네, 갈라갈라 있지 노래 에스파의 헬런 노래 두 곡 듣고 오셨고요.
봐봐. 이거 여기 있어.
3주간의 초저녁 힐링이래요.
엄마가 여기다가 박스로 덮었지.
오늘이 첫날이죠.
어디 갔어?
150만 원 마스크 바로
윤서 어딨어?
딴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내가 성실하게 열심히 한다. 일단 소개만 돼도 기본 선물 딱후 따뜻한 아메리카노 쿠폰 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면서 사연 한번 만나볼게요. 우리 1122번님 행운번호 80.
어디 있지?
네, 저는 꾸준히 그만두는 것이 그에 대한 성과도 있고요.
여기 있네? 여기?
어렵게 들어갔습니다.
슝, 어딨어?
하다가 잘리고 또 다른 회사 들어갔더니 경영 악화로 잘리고, 하지만 그만큼 새로운 시작도 하는 거다.
어디에 있을까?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꾸준히 뭘 그만뒀다라는 거는 꾸준히 뭘 했다라는 거잖아요.
우와!
그러니까 또 좋은 사람 될 거예요.
윤서가 찾았어!
사회적으로 사람들은요, 이렇게 그냥 무난무난하게 사람들 보면 꽃처럼 튀어나온 사람도 있고요.
상자 안에 있었는데. 슝? 어디 있어?
근데 참 신기하게도 또 MC 성보치고는 예, 모유를 삼켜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있을까? 어딨지?
약간 성보도 너무 빡, 예, 간간히 약간 예민하게 탁 찌르는 편이에요.
어딨지? 어디서 나는 소리야? 윤서 봐봐.
긴 한 번씩 갈아주더라고요.
여기 이거 있지?
아, 그렇구나. 한 번 좀 달라요.
자.
그래서 힘들어요. 예, 그리고 8131님, 홍보로 결혼한 지 26년, 예, 키로를 살을 뺐잖아요.
옳지. 넣었다가 빼고. 다시 상자에 넣어볼까?
예, 살을 빼더니 머리가 사람이 머리를 쥐어 뜯었는지 흰머리가 예, 예, 허리분도 아니고 머성투인가요?
우와, 다시 빼볼까? 우와, 상자에 요것도 넣어볼까? 보라색 튤립도? 아니야?
머성투, 머성투가 고기
그것만 넣을 거야? 우와, 넣었다가 뺐다가 상자 밖으로 빼봐.
머리가 네, 그리고 저기 모유비누, 예, 모유예요.
옳지, 잘했어요.
두피에 물 지금 다른 사람 모유비누 그렇게 머리가 털었는데 결국에는 촉촉하게 말리는 거, 예, 이렇게 막 때려서 먹는 게
이것도 넣어볼까, 상자에? 상자에 넣어볼까? 얘랑 같이? 아니야, 뺄 거야.
사장님 머리 감고 약간 그 차가운 바람에다가 머리 말려야 되는 거죠.
상자에 넣어보자, 두 개 다.
뜨거운 바람은 안 돼요.
엄마 넣어볼게.
차가운 머리 말려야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이런 나이인데 진짜 2575님 36번 소처럼 열심히 하는 거 아무래도 적재가 아닐까요?
이거 넣는다. 상자에 넣었다. 우와, 윤서가 뺐어요. 상자에 다시 넣어봐.
아이돌은 하소문, 배우는 고아성, 소송나는 적재, 많은 장애인은 깔끔하게요.
옳지? 상자에 넣어보자. 엄마 이거 상자에 넣을게.
소송하는 선생님 예, 선생님 소송하네요.
넣었다. 윤서가 뺐다. 다시 넣었다.
진짜 고아성 씨 좋아요.
응? 이것도 넣어봐.
코미디언은 김신영이겠죠?
얘는 안 넣어?
예, 아니면 저희 DJ, 예, DJ님 한번 이렇게 또 해주시기 바라고 이번 이상한 36번.
얘도 상자에 넣어봐. 상자에 넣어봐.
그리고 4883번님, 최고.
아니야. 얘만 넣을 거야.
요즘 콜라겐 가루, 햄프시들의 핑거후드 가루, 딸랑맛이 6kg 74분
흰둥이만 뺐어. 다시 또 상자에 넣어보자. 우와, 잘한다.
소처럼 예, 예.
다시 빼볼 거야?
이분한테 너무 조심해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도 또한 정말 많이 먹습니다.
우와, 뺐어.
예. 저는 항상 사가지고, 예, 그거 이제 아이스크림 대용으로 저는 얼려서 먹습니다.
잘하네.
예, 사가지고 먹고, 그리고 깔끔하게 물부터 이제 유산균 무료로 먹어요.
상자에 다 담을 수 있지. 얘 넣어볼까?
그거, 예. 이게 또 달라요.
넣었다.
노란색이냐, 주황색이냐, 흰색이냐, 유산균 스타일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달라가지고 그것도 먹고, 아침밥 먹고, 이제 종합비타민, 비타민 B, 비타민 C 세 알 또 먹고, 이제 예.
옳지. 걔도 넣을까, 상자에? 옳지, 잘했어. 넣었으니까 뺄 거야? 우와, 다시 들어갔네. 넣었네.
일단은 선생님, 이렇게 혼자 계시는 거 건강하게 지내는 게 중요하죠.
다시 뺐어. 윤서 넣었다가 다시 뺐다가 넣었다가
예. 그래서 배도 부르고 소화가 좋잖아요.
윤서 또 뺐다가.
그래서 유산균 너무 있으면서, 이제 노래도
왼손으로 노래도 틀고 바쁘네.
심의가 통과했다라는 거 너무 재밌.
우와, 안에 넣었어?
여기 안에 뭐가 있어? 상자에 넣어보자. 우와, 다시 빼볼까? 우와, 윤서 잘하는구나. 얘는 안 넣어? 얘도 넣어볼까? 상자에? 얘 넣어보자. 보라색. 얘 상자에 넣어볼까? 상자에 넣기 싫어? 아, 얘 넣어보자. 얘 상자에. 얘 상자에 넣어보자. 어디 보자. 넣어보자. 보자, 보자. 얘 상자에 넣어보자. 응? 얘 상자에 넣어보자. 상자에 넣어보세요. 응? 이 노래들 두 개나 들을 거야? 얘 상자에 넣어보자. 걔 넣을 거야? 하하하. 짝짝꿍 할 거야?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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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얘 상자에 넣어보자. 응. 상자에 엄마 넣는다. 상자에 넣었어. 넣었다 뺐지, 윤서가. 얘도 상자에 넣어보자. 난 춤추자.
한 번에 먹어도
가요. 자, 상자에 봐봐. 윤서 봐봐. 여기 있지롱. 숑, 숑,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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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리, 분홍이, 흰둥이.
김신영의 정말 희망으로 김신영 씨.